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어뮤즈의 첫 번째 비건 제품으로 스킨튠 비건 커버 쿠션이 출시되었죠. 이번에는 두 번째 비건 프로젝트로 아이비건 컬렉션이 출시되었습니다. 프랑스 이브 비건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 피부의 순한 클린 비건 성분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아이비건 클린 브로우 테이머부터 볼게요. 패키지가 굉장히 깔끔해서 뭐랄까 fresh한 느낌이 들어요. 짧은 트리 모양 브러쉬가 양 조절을 도와서 굉장히 균일하게 바를 수 있어요. 투명한 젤 텍스처로 굉장히 가벼운 느낌이에요. 콩 단백질 및 히알루론산 성분이 함유되어서 눈썹과 피부에 건강한 영양감과 보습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오늘은 눈썹을 따로 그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브로우 테이머로 눈썹을 고정시켜줄게요. 결 반대 방향으로 발라준 다음에 원하는 방향으로 눈썹을 빗어줍니다. 저는 살짝 올려서 빗어줄게요. 눈썹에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 저 눈썹에 영양제를 바르는 게 이번이 처음이에요. 눈썹아, 그동안 미안했다. 눈썹이 홀딩이 되는 느낌이 딱 들죠? 그죠? 이제 아이비건 시어 팔레트를 보겠습니다. 시어 누드, 시어 핑크 두 가지 색상이 출시가 되었어요. 저는 일단 이번 미러 패키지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진짜 깔끔한 느낌. 이번 미러 패키지 의미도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있는 그대로의 나에 대한 존중. 있는 그대로 당당하게 내 모습을 마주하라. 대박이죠? 이제 내부를 볼게요. sheer matte, sheer satin, sheer glitter로 구성된 섀도우 팔레트입니다. sheer 누드, 차분한 누드 coral 베이스에 골드와 브라운이 더해진 soft warm 누드 컬러.
Sheer Pink, light한 핑크 베이스에 grayish brown이 더해진 soft cool 핑크 컬러. 저는 오늘 sheer nude를 사용해줄게요. 원래 shimmer 핑크로 메이크업을 어, 하려고 했었는데요. 이번 공효진님 이 사진을 보고 진짜 소리를 질렀습니다. 먼저 sheer skin을 베이스로 사용해줄게요. 정말 은은한 glitter가 콕콕 박혀있어요. 펄이 들어갔는데도 가루 날림은 적은 편이어서 바르기 편하더라고요. 글리터 누드를 발라줄게요. 습식 제형으로 펄의 가루 날림이 거의 없어서 손으로 발라도 밀착이 딱 되는 제형이에요. 화려하고 무거운 펄의 느낌이 아니라 뭐랄까 은은하고 sheer한 펄감이 느껴지시나요? 따스한 햇볕에 비춰진 느낌이에요. 블랙 라이너로 라인을 깔끔하게 그려준 다음에 샤인 초콜릿을 사용해서 라인을 살짝살짝 덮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블랙 라인의 또렷함을 살리면서 부담스럽지 않게 아이라인을 연출할 수 있어요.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마찬가지로 미러 패키지예요. 마스카라 솔이 얇은 편이어서 뭉침 걱정 없이 가볍게 바를 수 있어요. 콩 단백질과 펩타이드 성분으로 속눈썹을 건강하게 케어할 수 있다고 하네요. 건강해져라.
화려하고 무거운 느낌의 마스카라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에게 추천! 근데 약간의 볼륨 느낌도 있긴 한 것 같아요. 컬링 대박! 그죠? 고정력도 있어요. 블러셔는 마멀레이드를 사용해줄게요. 오늘은 눈 밑에 가깝게 발라줄게요. 봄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색상이에요. 어려 보이는 느낌을 내고 싶어서 양심 어디 갔지? 마지막으로 립은 제가 좋아하는 어뮤즈 듀틴트 일요일을 손으로 톡톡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이번 어뮤즈 신상은 지난번 어뮤즈 스킨튠 비건 커버 쿠션에 이어서 두 번째 비건 프로젝트 아이비건 컬렉션이라는 점에서 너무 기대가 됐었는데요. 저는 정말 기대 이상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건강하게 메이크업을 즐길 수 있다는 느낌이 이 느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다시 만나요. 모두들 바이!